정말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간다. 월요일 큰아들 대학병원에 통원치료가 있어 병원에 들렀다. 병원에 가려면 한 시간 삼십 분 일찍 출발해야 예약 시간에 맞출 수가 있다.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아마도 주차 시간이지 않을까 싶다. 진료 시간은 길어야 십 분 남짓인 것 같은데 정말 아프지 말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병원으로 출발하여 우리 동네에 도착한 시간이 열두 시쯤인 것 같다. 아들과 나는 마트에 들러 창거리를 샀다. 매장 안에 엄청나게 큰 호박이 전시되어 있었다. 호박 하나의 무게가 삼백 킬로그램가 넘었다. 이런 전시는 내가 이십 년을 이 동네에 살았는데 처음 구경하는 것 같다. 간단하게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와 작은 아들 점심을 챙겨주었다. 두 시에 정형외과 도수치료 예약을 해서 나는 바쁘게 병원으로 갔다. 오른쪽 발목 복숭아뼈 쪽이 아파서 십 회 이상 도수치료를 받고 있지만 좀처럼 나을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보험사에서 도수치료를 삼십 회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열심히 다녀보자 생각한다. 요즘 이 차 백신 접종 확인이 되어야 어디든지 입장이 가능하다. 커피숍에 갔다가 이 차 접종 확인이 되지 않아 난처한 경우가 생겼다. 신랑 명의로 되어 있는 핸드폰을 사용 중인데 요즘 본인 인증을 해야 하는 불편한 일들이 많아졌다. 이참에 내 명의로 변경해야겠다고 생각하고 통신사 매장에 들러 명의 변경을 했다. 다이소에 들러 내 눈에 띈 예쁜 쓰레기를 사서 집으로 돌아왔다. 정말 오늘 쉴 틈 없이 바빴다. 화요일은 일찍 아침을 먹고 산부인과로 향했다. 내 나이 마흔다섯 세 때 폐경이 되어 여성 호르몬을 먹은 지 삼 년이 되어간다. 한번 병원에 가면 삼 개월치를 받아온다. 가까운 곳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져서 병원 가기가 꺼려졌다. 한 달 정도 약이 떨어졌는데 이번에 시간을 내서 게으름 피지 말고 약을 받아와야겠다 생각했다. 폐경기 증상이 어떤지 사실 나는 잘 모르겠다.
금방 더웠다가 또 금방 추웠다가 밤에 잠을 잘 못 이루기는 한다. 이런 증상이 폐경기 증상이라 하는데 나는 폐경기 전에도 이 증상은 항상 있었다. 갱년기와 폐경기는 같이 온다고들 하는데 아직까지는 잘 의식을 못하고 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으로는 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어 신체 노화가 빨라지고 무엇보다 골다공증이 빨리 온다고 한다. 저번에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골다공증 초기라는 진단을 받아 여성 호르몬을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의사들은 명확하게 답변을 주지 않는다. 여성 호르몬을 먹느냐 마느냐는 본인 판단이라며 나에게 알아서 판단하라고 했다. 주위에서는 석류즙을 먹으라고들 하지만 매일매일 먹을 자신이 없었다. 그래서 병원에서 처방받은 크레멘이라는 호르몬 알약을 규칙적인 시간에 매일 한 알씩 먹고 있다. 이 호르몬 약을 먹으면 평상시와 같이 한 달에 한 번 생리를 하는 약이다. 이 약이 잠시 중단되어 대체 약품으로 다른 약을 한 달치 처방받았다. 이 호르몬 약은 생리를 하지 않는 약이다. 이 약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몸에 열이 많이 나는지 목 쪽에 땀띠가 나서 너무 가렵고 어젯밤에 다른 날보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며칠 더 먹어보고 심하면 다시 병원에서 다른 약을 처방받아야겠다. 병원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오는데 모르는 여성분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운전 초보라서 나에게 본인 차를 운전해서 주차를 해달라는 것이었다. 사정은 딱하지만 어떤 보험을 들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운전을 해줄 수 없다고 했다. 너무나 절망스러운 눈빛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 나도 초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도와주고 싶었다. 누가 나에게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참 난감했다. 처음에는 핸들 돌리고 후진하세요, 전진하세요 말로 설명하니 초보자분이 정신이 없는지 후진해야 하는데 전진하고 우측 좌측 핸들도 막 정신없이 돌렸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내가 창문을 내리고 핸들을 돌리며 그분에게 악셀과 브레이크를 천천히 밟고 후진을 시켜 주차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 속으로 대견하다 나를 칭찬해 주었다. 그분도 같은 병원에 갈 줄 알았는데 진료하고 주차장으로 내려와 보니 차량이 보이지 않았다. 그분이 무사히 집으로 잘 도착했으면 좋겠다. 큰아들을 병원에 입원할 상황이 있어서 어린이집 아르바이트를 이 주 정도 쉬기로 했다. 원장님께서 이 주를 주시면서도 되도록이면 빨리 복귀하기를 바랬다. 그래서 일주일을 출근하지 못하고 월, 화 출근을 못하다가 수요일부터 일을 하기로 하고 아침 출근하기 전 시어머님께 전화를 했다. 수요일 전날 신랑이 어머님이 삼 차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으셨는데 몸이 안 좋은 것 같으니 아침에 좀 가 봐달라고 했다. 어머님께 통화를 해보고 몸이 안 좋으시다 하시면 열두 시 삼십 분에 일을 마치고 오후에 어머님께 들리려고 했다. 그런데 열 통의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지 않으셨다. 너무 걱정이 되어 어린이집에 전화를 해서 오늘 출근을 못할 것 같다고 하니 원장님도 난처해 하셨다. 출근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지만 지금 빨리 출근해서 일을 마치고 가면 안 되겠냐고 하셨다. 그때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라 얼른 하고 가면 될 것 같아 나는 출근을 하였다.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는 동안 아들에게서 온 전화를 받지 못했다. 열한 시쯤 일을 마치고 어머님에게 전화를 드렸더니 큰아들이 어머님 집에 있다는 것이었다. 큰아들에게 전화를 바꿔달라고 하고 얘기를 들어보니 나에게 아무리 전화를 해도 전화를 받지 않아 할머니가 걱정이 되어 본인이 택시를 타고 할머니 집에 갔다고 한다. 아들 잘 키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얼른 시댁으로 차를 몰고 갔다. 어머님께서는 처음 백신을 맞았을 때보다는 덜하지만 가슴 통증과 심장 두근거림은 여전하다고 하셨다. 어머님은 우리가 와줘서 고맙다고 국수를 맛있게 삶아주셨다. 급한 상황은 아닌 것을 확인한 아들과 나는 점심을 맛있게 먹고 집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정신없이 삼 일이 지나간다. 내가 정말 잘한 건 운전면허를 딴 것이라 생각이 든다. 면허를 땄기 때문에 먼 거리를 바쁜 남편 대신 병원을 데려가고 시댁에도 가보고 산부인과에 혼자 갈 수도 있었고 초보 운전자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었다. 그래서 장롱 면허를 만들지 않은 내가 대견하다.
주변.
주변 지인들을 보면 장롱 면허가 꽤 많다. 면허를 땄지만 내 차는 없었다. 신랑의 출퇴근 차만 있을 때 일부러 신랑 출근 전 새벽에 실내 수영장을 다녔다. 새벽이라 운전하는 사람이 없어 안심이었고 장롱 면허를 만들지 않기 위해 일 년 정도 부지런히 수영장을 다녔다. 그리고 막내를 키운다고 한동안 운전을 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지금 운전을 몇 번 하고 나니 운전에 대한 두려움이 화요일에 본 초보보다는 덜한 것 같다. 내가 딴 자격증 중에서 제일 쓸모있는 자격증은 운전면허증인 듯하다. 뭐든지 배우면 언젠가는 쓰이게 되나 보다. 오늘은 나에게 참 잘했다고 칭찬하자. 운전도 못할 것 같은 겁 많은 너. 정말 멋진 여자구나.